오늘은 지혜로운 자의 집이 누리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계속 잠언서 3장을 통해서 이 지혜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 지혜라는 게 얼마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절대적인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가 또 경험하는 삶의 어떤 자리에서 그 부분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교과서에도 없는 이야기들이 우리의 삶 속에 계속해서 앞에 주어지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런 지혜를 담은 이제 책들이 시중에 있어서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혜를 얻을 수가 있고, 또 성경을 통해서도 또 사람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지혜를 터득해 나가는, 배워나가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렇지만 이 지식과 또 지혜는 다르죠. 지식이 어떻게 보면 정보라면 오늘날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나옵니까? 근데 그런 정보들이 나의 삶을 실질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것을 내가 깨달을 때 내 삶에 적용되어지는 게 실은 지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우린 잠언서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도 보시면 32절을 보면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자, 이런 부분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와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가 딱 극명하게 갈라지는, 세상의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 안에 포함은 됩니다. 그렇지만 한계가 있다는 거죠. 제한이 있다는 거죠. 뭡니까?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까지 가지를 못하게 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계시를 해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세상에 흩어져 있는 그런 지혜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지혜이긴 하지만 상당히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지혜에 좀 바깥에 있는 부분이다. 진짜 안쪽으로까지 들어오는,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고 지성소로까지 들어가게 하는 지혜는 제한이 있고 한계가 있다. 그런 거죠. 우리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속담이라든지 또 삶의 경험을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목사님하고 이야기하는데 다른 선배 목사님들이 이야기했던 목회가 자기한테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실은 저도 그렇거든요, 솔직히. 그런데 다 겪습니다. 보니까 하나도 예외 없이 다 겪더라고요. 아, 이게 그냥 이게 그거구나. 이거를 이제 좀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속담이라든지 우리가 삶에서 또 오래 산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나는 저런 일은 안 일어나겠지 하는데 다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저는 속담이 거의 진리라고 보는 편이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지혜가 삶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깨달은 걸 모아놓은 지혜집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들은 이제 되게 좋은 거죠. 잘 묵상을 하고 그러면 그게 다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한계가 있죠. 그게 하나님과 연결시키지는 못한다는 거죠. 또 오늘 말씀 보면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이 있다. 교통이라는 건 뭡니까? 서로 소통이 있다. 이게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어요? 일반적인 지혜 가지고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죠. 어디죠? 하나님 앞에 말씀 앞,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정직하게 쓸 때, 정직하게 반응할 때, 그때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런 엄청난 은혜가 주어진다. 우리는 이 부분이 가장 갈망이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거나 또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당신에게 가장 원하는 게 뭐요? 그러면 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성령 충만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성령 충만 자체가 목적은 아닙니다. 왜 성령 충만을 원하죠? 라고 파고 들어가면 결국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어요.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교통을 한다는 거죠. 정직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정직하게 반응을 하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과 교통의 문이 열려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하고 이야기를 할 때 불통일 때가 있죠. 근데 그 보통 메타인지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을 너무 몰라요. 그래서 이야기를 해주면 그걸 받아들일 생각을 안 합니다. 너무 자기 생각에 꽉 차 있어서 진짜 이야기를 해줘도 그게 들리지가 않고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자기 생각에 꽉 차 있어요. 그러면 이제 불통이 되죠. 결국은 얘기가 서로 대화가 되지를 않습니다. 이제 나중에 되면 아, 그때 10년 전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얘기했던 거, 아, 그때 그분이 얘기했던 게, 아, 그때 그게 그거였는데 왜 지금 그 10년이란 세월이 이제 훌쩍 그냥 잃어버린 세월이 돼버리는 그런 게 되죠. 근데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는다고 해서 그게 들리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앞에 내가 자꾸 정직하게 서려고 하다 보면 그 앞에 내가 드러나죠. 어느 순간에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순간이 옵니다. 좀 아파요. 힘들고 내가 좀 깨지고 무너지는 경험을 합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정직한, 어떻게 보면 옷을 벗는 거죠. 계속 벗는 겁니다. 그럴 때 내 안에 있는 때가 보이는 거죠. 내 안에 허물짐이 보이고, 그게 힘들지만 그게 정직해지는 길이거든요. 근데 정직해지는 길이 결국은 하나님과 이제 교통이 이루어지게 되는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된다. 33절 보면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다. 그게 어떤 자가 의인이겠습니까? 정직한 거. 그러니까 이게요, 세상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정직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께는 패역한 자가 될 수가 있고요. 세상에서는 어떻게 보면 왜 저렇게 살지? 참 이상하게 사네? 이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되게 정직한 사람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기준으로 패역한 자, 정직한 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준으로 패역한 자, 정직한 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서도 악인과 의인이 좀 갈라져요. 세상에서는 법 없이도 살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는 그 사람이 패역한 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과는 거리가 있으니까. 하나님께는 굉장히 패역한 자가 될 수가 있으니까. 착한 거하고 다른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세상에서 말하는 선한 것과. 그래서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려고 하는 자가 의인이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더 깊잖아요. 우리가 보는 게 이 정도를 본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 폐부까지 보기 때문에 그 앞에서 우리가 정직하게 서려고 하다 보면 우리의 추함과 더러움이 드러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주님 앞에 이실직고를 하고 정직하게 반응할 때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예수밖에 없죠. 정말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가 들어간 집이 의인의 집이 되거든요. 삭개오 여러분 아시죠? 저가 죄인의 집에 들어가려고 한다 그래요. 죄인의 집 맞습니다, 삭개오는. 그러나 예수가 들어가는 순간에 삭개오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예수의 은혜로 그 집은 정말 은혜의 집, 의인의 집이 됩니다. 삭개오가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율법을 뛰어넘는 변화가 일어나죠. 그게 의인의 집이고 아브라함의 집이죠. 아브라함의 후손의 집이 돼버리죠. 그게 복이죠.
그래서 34절을 보시면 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겸손한 자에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앞에 겸손한 게 있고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여러분 모르드개 아시죠? 모르드개는 겉으로 볼 때, 특히 이 하만의 눈에 볼 때는 굉장히 교만한 사람입니다. 아주 불통인 사람이죠. 아주 꼴보기 싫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꼴보기 싫으면 저 모르드개의 족속 자체를 다 그냥 멸절하고 싶은 정도로 화가 나게 만드는 사람이 모르드개입니다. 왜? 절을 안 하거든요. 인사도 안 하고, 그러니까 막 교만한 사람이에요. 근데 모르드개는 하나님 앞에는 한없이 겸손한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떤 영역에선 도저히 이거는 타협할 수 없을 때 굉장히 불굴의 용기를 발휘합니다. 평상시는 굉장히 젠틀하고 겸손하죠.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근데 하나님의 어떤 뜻에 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딱 서버리는, 그게 진짜 겸손이죠. 세례 요한 여러분 아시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새어야 하겠다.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다. 나는 아니라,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는 사람이에요. 겸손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헤롯 앞에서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당당할 수 있는, 그게 겸손이죠. 근데 하만도 그렇고 헤롯도 그렇고 비참하게 끝나버리죠. 거만한 자를 하나님은 진짜 비웃습니다. 한마디로 값을 못하는 거죠. 우리는 좀 꼴값이라고 하는 말을 하죠. 그러니까 값을 못하는 자가 그 선을 넘어버리는 거, 그게 이제 교만이죠. 하나님 그걸 비웃어 버리는 거죠. 당시에는 뭔가 있어 보이는데 끝을 보면 정말 가치 없게 끝나버리는, 정말 가볍게 끝나버리는 사람입니다. 근데 겸손한 자에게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 자가 하지 않는 일을 해주시는 게 은혜잖아요. 우리가 한 거를 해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지 못하는 걸 해주시는 거. 겸손하다는 거 어떻게 보면 나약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기도를 한다는 것, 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는 거, 어떻게 보면 되게 나약하고 연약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자석이죠. 하나님께 딱 달라붙는 거죠. 그분에게 충전되는 거죠. 그분의 능력과 지혜를 공급받는 그런 거죠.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죠. 나름대로 다 실력도 있고 능력도 다 있는 사람이죠. 근데 눈이 열린 거죠. 아, 이게 다가 아니었구나. 우리의 이 능력이 다가 아니구나. 진짜 능력의 원천 되신 하나님께 딱 달라붙어 있는 거, 충전되어 있는 거, 거기서 흘러 들어오니까.
겸손한 자가 엎드리는 거죠. 예. 여러분 조지 뮬러라고 아실 거예요. 뭐 생전에 5만 번이다, 3만 번이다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 있죠. 그 사람은 여러분 기도만 한 사람이 아니라 헬라어 히브리어 능통했던, 성경을 부지런히 읽었던 사람, 거의 암송도 하고요. 그 기도, 그런 이제 탁월한 지성인이에요. 근데 왜 기도를 할까요? 그거 알죠. 이제 겸손한 거죠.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허드슨 테일러라고 아시죠? 그 사람은 내륙 선교의 아버지라고 하죠. 그 사람 페이스 미션이라는 거를 처음으로 합니다. 뭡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거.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는 거. 근데 하나님께서 앞서 베풀어 가시는 그런 거. 그게 믿음의 세계라는 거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식이 있다는 거는 사람들이 모르죠. 우리는 그게 열려서 이제 그 길을 가려고 하는 자들이죠. 여러분, 겸손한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 그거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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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타스틱한 거죠. 너무너무 큰 거죠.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여러분 진짜 우리 일반적인 삶에도 그렇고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참 지혜가 필요하구나. 이 지혜가 없으면 참 많이 고생하고 돌아가고, 또 이제 고난과 연단 속에서도 우리는 또 지혜를 터득해가는 게 있습니다. 삶 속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쌓일 때 그게 영광을 기업으로 받는 날이 이제 오는 거죠. 고난, 환난, 이게 우리들에게 밤과 같은 날이지 않습니까? 인생의 밤. 그런데 인생의 밤에만 피는 야생화가 있습니다. 밤에 상당히 많은 동물들이 활동을 하고요. 밤에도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나쁜 일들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엄청난 많은 일들이 낮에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밤에도 일어나고요. 겨울에도 일어납니다. 추운 겨울에도 뭔가 일어나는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환난과 고난이 우리에게 또 다른 지혜를 주고요. 그 속에 영광이 숨겨져 있다라는 것을 안다면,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는 밤의 시간을 보낼 때가 있고 겨울의 시간을 보내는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계절 중에. 근데 그때 우리에게 정말 요구되는 건 뭐냐면 지혜입니다. 그죠? 지혜.
정말 지혜 하나가 살리잖아요. 지혜 하나가 살리거든요. 위기의 순간에 큰 리더십을 발휘하는 사람들 있죠. 세상에서도 루즈벨트 대통령이나 뭐 아이젠하워라든지 막 이런 사람들 보면 참 그 지혜 하나가 뉴딜 정책이라든지 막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엄청난 회복을 경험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참 이 시대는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지혜